다 같이 해야죠. 자, 풍선팀 인사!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소개 좀 해주세요. 풍선팀은, 네. 자, 풍선팀은 노래를 이건 하셨는데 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어려운 점은
네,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내 어릴 적 꿈이랑 왜 하늘 보면 좀 어려운
아, 그 파트가 어려웠어요.
네, 일 절, 일 절.
왜, 그게 왜 어렵다는 거예요?
예.
외우는 거?
약간 외우는 거?
가사를 외우는데, 그럼 가사를 거의 외우셨어요?
네. 저는
이야. 정예리님도 가사 많이 외웠어요? 외워진 것 같아요? 처음보다? 어려워요? 네, 본인이 골라놓고? 네. <laughs> 근데 정예리님이 이 노래 골랐잖아요. 네, 근데 해놓고 나니까 다 같이 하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오, 누가 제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거 하면 돼, 이거만.
내가?
아, 그거 하면 돼.
민보람님, 어, 네.
그거 하면 돼.
자, 이제 기대가 되죠, 여러분?
네.
네. 이제 노래 들어볼까요? 자, 이분들 노래하는 동안에 여러분은 가만히 듣고만 있나요?
네. 아니요.
노래를 막 따라 부르지 마세요.
네.
호응을 하셔야 돼요, 호응을. 노래 따라 부르면 안 되면 방해되니까.
네.
자, 이제 준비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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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옆으로 이만큼씩만 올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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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가 아니라 옆으로. 네, 조금 이만큼. 여기, 이쪽 옆으로, 이쪽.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네.
따라하면 안 돼, 따라하면 안 돼.
자, 오늘 다 노란색 옷을 입고 온다더니 아니었네요.
따라하면 너무.
네. 이거 풍선 아이디어는 누가 줬어요?
가수 버전, 엠알 버전 어떤 거예요?
김미연 선생님.
어, 김미화 쌤께서.
가수 버전, 엠알 버전 어떤 거
네.
노래 다섯 번씩 가볼까요?
해줄까요?
자, 풍선, 네, 다섯 손가락 더.
가수 버전? 그러니까 가사, 가사 부르는 걸로.
네, 노래가, 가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반주만 해요?
아니면 노래방.
전부 다 반주만 하죠?
네, 반주.
네.
네, 전부 다 반주만. 네.
잠깐 테스트만 할게요, 아직.
아니해야 돼?
네, 아니에요.
근데 그래야 노래가 들리지, 안 들려요.
네. 테스트만 한 거예요.
네.
따라하지 마. 그래, 따라하지 마요.
네. 이제, 이제 준비되면 말씀해 주셔도 돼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다 같이 하나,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에이, 다시 그럼, 네! 해줘야지, 다시. 자, 이 오른손 올리면서 할게요. 풍선 올리면서. 자, 준비되셨나요? 네. 오!
네.
시작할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지나가버린 박수 찬성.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풍동 멋진 노란 풍선이 나를 날려
연.
이게 이분이에요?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네.
내 어릴 적 꿈은 노란 풍선을 타고
처음에 처음에
오.
높이 나르는 사람 그 조그만 꿈을 잊어버리고 산 것 내가 너무 커버렸을 때 하지만 새로울 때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을 가득 싣고
둥둥둥둥둥둥둥둥둥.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오! 다 알아, 다 알아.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왜 하늘을 보면 나는 눈물이 날까? 그것조차 알 수 없잖아.
지쳤는데? <laughs>
왜 어른이 되면 잊어버리게 될까?
조금만 더 하면 돼, 이제. 그만, 그만. 이 자리네. 좀만 더 크게. 아.
조그맣던 아이 시절을 때로는 나도 그냥 하늘 높이 날아가고 싶어. 잊었던 나의 꿈들과 추억을 가득 싣고
오, 둘, 셋, 넷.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다른 사람 부르는 거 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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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지나가버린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자, 이제 같이 불러도 될 것 같아요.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이야, 너무 잘한다. 차렷.
차렷! 경례!
이야, 너무 잘하셨어요. 점장님 잠깐 나와보세요. <laughs> 네.
천천히 앉으세요.
잘한 것 같아요?
네, 많이
만족해요?
괜찮아요.
네, 아유, 너무 잘하셨어요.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야.
자, 이쪽 붙이고 있어요.
어쩜 이렇게 풍선을 힘차게 흔들지? 팔 아프겠는데요? 네. 자, 이제 여기는 숨도 안 쉬고 있어, 지금.